우리 애들 어때요? 너무 예쁘죠? 엠유돌 도도의 원피스는 지금 리나슈슈가 입은 원피스의 색상만 다른 거예요. 근데 느낌이 다르죠? 사실 원피스에서 가장 큰 핵심은 상의 부분에 어떤 포인트를 주느냐 같아요. 엠유돌 도도가 입은 건 핀턱을 주고 레이스를 둘렀고요. 지금 리나슈슈가 입은 거는 토션 레이스를 이용해서 전체를 다 토션 레이스로 많이 둘렀어요. 그래서 좀 느낌이 많이 다르죠. 깜찍하게 하는 걸 원하신다면 리나슈슈가 입은 스타일이 좋고요. 좀 그냥 우아하게 좀 입기를 원하신다면 우리 엠유돌 도도가 입은 스타일의 원피스가 좋아요. 이 둘은 같은 기본 패턴을 이용해서 레이스를 어떻게 둘러느냐의 차이일 뿐 패턴은 거의 같아요. 아직 구체관절 패턴이 많다 보니까 저도 역시 제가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제가 좀 더 패턴 만들기가 정확하게 되면 패턴 나눔 이벤트도 한번 진행을 해볼 거고, 우리 또 옷 만들기나 또 가구 만들기, 우리 인형에 관련된 것들, 구체 관련 인형에 관련된 것들이 되게 많아요. 소품 만들기 그런 것들 앞으로도 많이 올려볼 거고요. 황금알의 유튜브는 구독하셔도 후회되지 않을 만큼 좋은 영상을 만들도록 노력해 볼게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 황금알 힘내라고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